시바. <laughs> 시바 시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TV의 티노.
코이입니다.
예, 오늘 <laughs> 소개할 게임 바로 여기 있는 시바견 하우스입니다. 팝콘에서 이름 공모전도 하고 그랬었는데 기억나요?
네, 본 것 같아요.
예, 원래 이 원작이 이누 뭐지? 이누 시바 하우스인가? 시바 이누 하우스인가?
시바이누,
시바 이누. <laughs> 아, 욕을 그만하고.
<laughs> 욕 아니에요?
<laughs> 일본 작가님 게임인 줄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는 이 아자첸이라는 대만 작가님이세요. 이런 동물 테마 게임을 되게 많이 만들더라고요. 고양이도 있고 다 게임들이 다 온통 동물들이야.
우와, 동물 좋아하시나 봐요?
저희가 이 게임을 한번 열어보면서 가볍게 한번 즐겨보고 어떻게 진행되는 게임인지 한방의 신작 소개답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뾰름 설명서, 토큰들.
오, 카드.
짠, 짠, 짜란, 짠.
너무 귀엽다.
시바의 특징이 뭐랄까 얄미운 느낌? 되게 장구.
장구.
그 느낌을 되게 잘 살렸어요.
킹받아.
킹반누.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앞뒷면을 이용해서 만들어야 돼. 퍼즐 게임이에요. 선착순.
퍼즐 하면 또 전데.
그지? 야, 요즘 라마도 그렇고 요즘 퍼즐 굉장히 물이 올랐죠? 그림이 있잖아요, 여기. 이 그림들이 각 플레이어가 갖고 시작하는 덱이에요.
음.
개발바닥, 뼈다귀, 이건 뭐야? 밥그릇? 아, 이게 밥그릇이고 이거 어?
아, 공!
공, 그리고 집, 이렇게 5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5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요. 코인은 어떤 그림 원해?
오. 발바닥이요.
발바닥, 개발바닥. 저는 그러면은 요거 밥그릇으로 할게요. 역시 밥그릇을 잘 지켜야지. 그림이 서로 똑같이 9장 있어요. 뭐 나한테는 있는데 너한테는 없고 그러지 않아.
아, 그래요?
공정해요. 이 그림을 맞추는 겁니다.
요 그림을요?
근데 맞습니다. 우선 단계가 보시다시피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세 가지로 돼 있어요.
음.
1단계 그냥 샘플 하나 까보면 이렇게 하나, 2단계 한번 샘플로 까보면 2개, 3단계는 그럼 몇 개겠어?
네. 음. 오. 세 개.
빙고!
그러면 혹시 요 색깔을 맞춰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좀 머리가 좀 굴러가는데? 진짜 이 똑똑한 게 뭐냐면 카드를 보면 강아지가 있고 왼쪽 오른쪽 귀퉁이에 보면 모양 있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집을 만드는 거예요.
아, 우와, 대박이다. 그래서 여기 막 이렇게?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거 걔가 저렇게 기대고 있는 걸 찾아야겠지.
아, 걔도 같아야 돼요?
걔 당연하지. 개 그림도 같아야 돼. 개 각도 집 옆에 있는 패턴까지.
미쳤네.
<laughs> 두 명이서 할 때는 1단계에서 6장을 제거하고요. 1, 2, 3, 4, 5, 6 제거.
어.
2단계, 3단계는 각각 9장씩 제거한대요. 그래서 총 8라운드. 그러니까 우리가 맞출 수 있는 기회가 8번이에요. 공개를 해서 우리가 그걸 먼저 맞추는 게 아니고 나도 하나 가져가고 너도 하나 가져가고 이렇게 서로 달라요. 왜냐면 카피를 할 수도 있으니까 보면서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고, 중요한 게 요게 이제 등수 카드가 이렇게 있어요.
아. 아, 예.
먼저 한 사람이 요걸 딱 가져가서 그림이 맞으면 뒤집어서 이만큼의 점수를 먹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는 두 명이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인원수 빼기 1만큼만 갖고 시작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 둘 중에 한 명만 먹는 거예요, 점수를.
너무 네.
너무 그렇지. 좀 슬프지. 그래서 실패를 하더라도 우리는 4점은 너무 좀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으니까 한 3점 정도 줄까? 3?
3점?
1, 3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원래는 여러분 1등만 놓고 하는 거예요. 인원수 마이너스 1이니까. 그리고 만약 그림이 틀려. 그러면 그 점수를 못 먹어요.
그럼 어떡해요?
못 먹는 거지. 말짝빵이지. 그렇게 해서 점수를 많이 먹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와, 이게 근데 양면이라서 여러분
그니까 이거 어떻게 빠르게 해?
무슨 몸풀기니까 일 한번 해볼까?
이거 혹시 이렇게 펼쳐놔도 돼요?
안 되지.
아.
<laughs> 이 친구 요즘 퍼즐 물 올랐다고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네. <laughs> 자, 준비, 준비, 시작!
네.
자, 우선 나 찾았어.
나 이거 찾았다.
그 다음에 집 놨어. 그 다음에 뭐냐?
<laughs> 이건가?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끝났습니다. 검증해야 돼. 웃고 파란 집에 좀 그림자가 틀린 것 같은 거.
주황.
이 집 각도가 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나왔잖아. 너 아까 방금.
아닌데? 아닌데?
<laughs> 아씨, 잘하네.
<laughs>
5점. 그러면 저도 맞추긴 했어요. 맞죠? 맞죠?
오, 오.
저는 3점 먹을게요. 그리고 다시 가져가고 맞춘 건 이제 버리는 거예요.
아, 오.
쉽지? 그 다음에 3 다시 놔.
이거 다시 놓아.
그 다음에 또 하나, 너 하나. 다음에 바로 2단계야.
어?
여기까지는 연습인 거야. 그지?
점수는?
점수는 갖고 가야지.
응.
줄게. <laughs> 아, 또 뺏어갈까봐 또. 가자. 하나, 둘, 셋.
어?
자, 잠깐만. 강아지. 야, 이거 뭐냐? 이 넌가?
오, 없어, 없어.
넌가? 넌가? 넌가?
여기다.
넌가? 너랑. 야, 어디냐? 어디냐? 어디냐?
잠깐만. 아니야.
여유롭게.
아! <laughs>
여유롭게. 이거는 뭐.
아이.
맞았어?
야.
오케이, 빙고. 그러면 저도 맞죠?
네.
볼게 뭐 있어. 다 핑크집인데.
<laughs>
지금까지 몸풀기야. 이제 중요해. 2단계. 어떤 카드를 잘못 쓰면은 정답이 내가 이미 놨던 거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집이 두 개니까.
아, 이것도 혹시 낙장불입? 옮기는 거 안 돼요?
아니지. 이거는 낙장불입이 아니라 계속 바꿀 수 있습니다. 어차피 완성될 때까지.
어. 아, 다만 손이 빨라야 되는구나.
그치, 그렇지. 수정하는 손도 빨라야 되지.
<laughs>
둘, 셋. 우와, 뭐야. 와, 극단적인데 집이? 하나. 이거는 여러분 팁. 개를 먼저 찾으세요. 이눈을 먼저 찾아야 돼. 어?
하나.
어? 어? 없는데? 없는데?
이거 어떻게 놔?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놓고.
놨고, 이거에 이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에
이거다. 이거다. 아니야. 아니, 끝!
씨, 뭐 아니야. 야, 뭐가 아니야, 이거. 뭐가 아니야. 야, 씨. 방금 이거 비디오 판독 해야 되겠는데? 야, 대단하다. 야, 시간 공간 단축법을 지금.
그럼 잘했으니까 보너스 1점. 똑똑이 점수다.
똑똑이. 똑똑이가 아니고 얌생이 점수. <laughs> 얌생이 같은 점수.
<laughs> 얌생이.
이제 여러분 주의해 하셔야 될 게 지금까지 이렇게 만났잖아. 근데 이게 이렇게도 가능해요.
오, 신박하다. 네.
그래서 집을 잘 봐야 돼. 준비 시작.
이거 잠깐만. 아까 저 친구 내가 기억나. 저 친구 기억나. 아씨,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이놈, 너 맞아. 너의, 내 이번엔 빠르지. 이번엔 빠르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번엔 빠르지.
아니야.
이번엔 빠르지.
왜 여기 없냐? 여기 있다!
패턴이 다르네. 패턴이 다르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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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이씨! 야, 이거, <laughs> 나 이건 줄 알았는데. 봐봐. 빨간 집 맞고, 패턴 맞고, 빗금 맞고, 맞고, 점점점, 오, 맞아.
네.
잘하네.
와, 나 빨라졌다.
너 진짜 빠르다. 기가 막힌데?
이제 제가 1인자 가져가게. <laughs>
<laughs> 그래, 밖으로 가져가라. 우리가 이제 찐게임은 아니니까 2단계 빼고 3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네. 3단계.
3단계로.
와, 두근두근.
이제 한번 3단계 보여주자.
예.
3단계 3개예요. 3개를 과연 우리가 할 수 있을지. 이거 게임이 코이한테 유리한 것 같아. 시작! 어? 잠깐만.
나 얘 한 번도 못 봤는데?
하나 찾았고. 야, 너 어디 있어?
없어.
너 어디 있어?
<laughs> 없어.
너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없어.
너냐? 아닌데? 뭐지? 야, 쟤 어딨냐? 쟤 없는데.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여기서부터야, 여기서부터야.
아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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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이거 아닌데.
오케이, 하나. 집 하나 완성. 여기서 보여줘. 역전이, 어? 어? 뭐야?
이건가?
색이 없어?
아, 근데 이게 색깔이 다르다.
어? 뭐야? 이거 아닌데? 어? 이걸 써야 되나?
나 없는데?
그럼 저 패턴이 뭐야? 이게 아니라고? 너부터 해, 너부터 해.
저부터요?
아니? <laughs> 오케이. 너 완성이야.
<laughs> 이거야?
니네로.
아니, 이거 패턴이 안 맞는데?
오씨, 뭐야? 야, 여러분 역시 3단계 뭔가 다른데? 걔가 잘못됐나?
이거 안 맞아.
걔가 잘못됐나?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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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여기가 없어? 왜 없어? <laughs> 왜 없어? 너가 이거고.
응? 이거 혹시 집 그림이 얘가 틀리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 <laughs> 여러 명이서 하면 진짜 정신 없겠다.
오.
확실히 사람 많이 하면은 난리 날 것 같은데?
네. Bluffing 해도 되겠다.
<laughs> 그건 bluffing이라고 안 하고 사기라고 그래.
네. 아, <laughs> 아니, 이거 근데 저 이거 패턴이 안 맞는데?
<laughs> 패턴이 안 맞으면 네가 잘못된 거지. 네가 잘못된 거지.
아니야. 너 이건가?
너야. 무조건이야.
아니, 저 이거.
말 시키지 마. <laughs> 너 안 통해, 말 시키는 거.
아니, 진짜, 진짜 타임. 진짜.
뭔가 타임이야.
아니, 진짜. 아, 일단 가져가고.
이건 같아. 뭐 맞췄다고?
<laughs>
너 그냥 가져가는 거야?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맞춰야 가져가지.
아니, 이거 패턴이 안 맞는데. 아니, 저 이거. 얘 패턴이 이상해. 왜냐면 얘는 밑에 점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내가 아까 말해줬잖아, 너. 내가 말해줬잖아, 너 말해줬잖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근데 문제는 지금 그게 아니라, 나도 지금.
아! <laughs> 잠깐만, 그러면 1, 2, 3, 4.
나도 네가 한 작전을 써야 되나, 이렇게? 이게 지금 정답.
아니!
<laughs> 나도 끝.
일단 끝! 아! 이거 맞네.
맞지?
네.
봐봐. 이런 게 있어요, 그림이. 그럼 이렇게 세로로.
뭐예요? <laughs>
<laughs> 이게 우선 얘가 여기, 얘가 여기, 얘가 여기.
엥?
이거 네가 했던 얌생이 작전. 자, 그러면 점수가 몇 점이야? 우선 10점 바꾸고 나도 19점.
이거 10점.
19, 21?
예!
오케이. 그러면 이 마지막 게임 하자. 4장 중에 하나 골라. 마지막 게임. 내가 이겨봤자 5, 3. 어?
동점이에요?
어. 이겨도 동점이네. 오케이.
<laughs> 예.
아니, 동점이면 한 번 더 하면 되지. 오케이. 하나, 둘, 셋. 아이고, 야, 카드가 날라갔어. 네, 이거. 그 다음에 저거. 얘가 약간 표정이 비슷해요, 애들이. 너. 비슷해. 됐어.
안 비슷해.
뭐가 안 비슷해?
<laughs>
비슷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머지 두 개를 돼야 된다는 얘긴데? 안 돼. <laughs> 안 돼.
아, 그러면
안 돼. 안 돼.
<laughs>
됐냐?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응? 잠깐만.
어? 왜? 뭔 거야? 야, 그럼 이거 내놔. <laughs> 다 했다고 얘기가. 틀렸으면 점수 못 먹는다 그랬어, 근데. 틀리면 점수 못 먹어. 오케이. 나 천천히 하지, 이제. <laughs>
아까 그거를 우길걸.
뭐 우겨.
<laughs> 요거 있잖아요.
우길 걸 우겨야지.
요거 있고 그거 뒤집어봐요.
어? 고마워.
아리가또!
3.
아!
3. 자, 이러면 최종 점수가
아! 아!
22.
아! 21!
자, 지금 결과적으로 여러분 보셨다시피 축하 안 해주냐?
네.
<laughs> 너 뭐, 와! 뭐 이런 것도 없냐? 아, 진짜 이거. 게임 끝까지 다 한 거 아니니까 서로 무승부로 끝난 걸로.
네.
제가 지금 즐겨보니까 하우스 룰로 그 그룹 내에서 여러 가지 좀 변칙 룰을 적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뭐 1등 가져갔는데 그림이 틀렸다. 그럼 가진 점수에서 나눠준다든지, 아니면 저희처럼 두 명이서 해도 1등만 놓고 하는 게 아니라 나머지 등수를 놓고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해도 어떻게 즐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어떠셨어요? 시바? <laughs> 아, 미안하다.
욕하세요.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 게임을 끝까지 말을 하겠네.
네.
어떠셨어요? 시바견 하우스.
하우스. <laughs> 욕 아니에요.
<laughs>
싫은 사람이랑 해도 될 것 같아요.
왜 싫은 사람이랑 해?
괜히 욕하고 싶은데. <laughs> 야, 너 시바 찾았어?
아,
시바 어딨어? <laughs>
너 저번부터 좀 불만이 좀 쌓였나 봐. 여러분들 게임은 게임이니까요.
네.
예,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고, 요 지금 시바견 하우스는 조만간 팝콘에듀 사이트에서 상세한 정보와 페이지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때 더 자세한 정보 확인해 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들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